안녕하세요, 해공호재입니다. 자, 카카오 네이버, 네이버 카카오 오늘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카카오 네이버가 오늘 소폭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최근 들어서 저가 매수세가 지속적으로 유입되면서 잘 올라왔죠. 잘 올라왔는데 오늘은 쉬어가는 모양새가 나타나고 있어요. 자, 강한 놈만 강한 상황이 지금 벌어지고 있고, 또 특히 그게 어, 종목도 종목이지만 또 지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차이가 분명하게 나타나고 있는데요. 바로 자, 그 부분이 어떤 부분이냐, 코스닥 시장 대비해서 코스피가 강하고, 네, 코스피 내에서도 일부 최근에 바닥에서 올라왔고 또 미리 반등이 나왔었던 이 차 전지 쪽에서 또 이 차 반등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차 전지 쪽이 먼저 보폭을 넓히면서 앞으로 돌격하고 있죠. 전진하고 있습니다. 자, 그 뒤를 따르고 있는 게 바로 카카오 네이버 쪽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들 업종이 최근에 이 차 전지가 좀 쉬어갈 때 반등이 좀 나오다가 이 차 전지가 오늘 돌격 앞으로 해버리니까 어, 카카오 네이버는 오늘 조금 쉬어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조정이 뭐 내일로도 이어질지는 우리가 명확하게 확인하기는 어렵지만 오늘 조정은 분명히 쉬어가는 게 맞다. 아, 시장이 뭐 나쁘다라기보다는요, 아, 코스피 지수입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 영 점 오사 퍼센트 정도 지금 현재 상승하고 있는데요. 아, 단기적으로는 오늘 갭상승이 이어졌고 최근에 오이평을 잘 지지하면서 상승이 지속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도 갭상승한 이후에 시가를 일단은 이탈해서 소폭 전일 대비해서는 소폭 오르는 모양입니다. 다만 이제 반대로 코스닥은 오히려 전일 대비해서 어, 하락 전환하면서 마이너스 영 점 사삼 퍼센트 지금 약세를 보이고 있다는 게 특징이죠. 똑같이 갭상승은 했으나 에, 상, 아, 우리가 예상하고 또 기대했었던 코스닥이 생각보다는 지금 부진하다. 결국은 수급들이 지금 코스닥으로 들어가지 않고 코스피 쪽으로 좀 몰리다 보니까 우리 입장에서는, 어, 우리 카카오나 네이버 입장에서도 조금, 예, 소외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물론 코스닥 종목은 아니지만 코스피 시장에서 수급들이 들어가는 그 포인트가 좀 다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 입장에서는 다소 좀 아쉬울 수는 있습니다만, 예, 지금 이 그림은, 예, 어쩔 수 없다. 수급이 때문에. 수급이 결국은 안 들어가 주는데 뭐 강제로 끌어올 수 없는 거고, 또 제가 또 올라간다고 해서 무조건 올라가는 <laughs> 상황들이 아니니까 지금은 예, 오늘은 어쩔 수 없다라고 좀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미 정해져 있는 수급들이 오늘 어느 정도 다 정해졌기 때문에 우리 네이버하고 카카오는 그나마라도 오후장으로 가면서 낙폭을 좀 줄여가는 정도 수준으로 우리가 기대를 해봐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더 중요한 거, 오늘 그러면 이차 전지가 먼저 치고 나가는 흐름들 주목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럼 그 다음은, 다음은 우리 턴이 올까요? 그거를 지금 오늘 중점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 얘기를 지금부터 하기 전에 제가 먼저 어, 우리 유튜브 채널, 제 채널을 명의 도용, 그 다음에 사칭에 대한 부분들을 먼저 한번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최근에 이 사칭을 통해서 좀 사기 행각들이 좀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투자 여러분들 꼭 조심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절대 당하지 않으셔야 됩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자, 여기 오른쪽에 제가 유료 방에서도 이렇게 어, 멘트를 좀 적어놓기도 했었는데요. 자, 가장 중요한 것은 투자 여러분들 이런 거에 절대 당하면 안 됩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네, 제가 요거, 어, 요렇게 좀 보여드릴게요. 이거 유튜브 채널의 사진과 또, 어, 필명, 이름들을 그대로 그냥 이렇게 도용돼서 이렇게 하는 건데요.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카톡과 텔레그램은요, 유료방 우리 매매 대응을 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지 위와 같이 이렇게 영업으로 활용하지는 않습니다. 네, 이렇게 영업으로 하지 않습니다. 투자 여러분들에게 뭐 포트폴리오 제공한다고 이렇게 종목 주세요, 어, 이렇게 제가 분석해 드릴게요 라고 하면서, 어, 영업을 하지 않는다. 정확하게 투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겠고요. 그리고 유튜브 영상으로만 제가, 어, 그 영상 중에 일부 제가 광고 소개하는 경우는 있습니다만, 예, 그리고 제가 연락을 주신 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거지, 상담 도와드리는 거지, 제가 먼저 투자 여러분들에게 연락드려서 카톡으로 연락드려서 상담한다? 절대 그런 일 없습니다. 아시겠죠? 절대 제가 먼저 카톡으로 연락드려서 광고하고 영업하지 않는다는 점 꼭 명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이 사층에 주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네이버, 카카오. 자, 반등이, 반등다운 흐름들이 최근에 그래도 이어지고 있어요. 자, 그런데 우리 오늘 이차전지 거래소에 한번 볼게요. 이차전지 우리 계속적으로 주목해서 보자라고 계속 강조드려왔고요. 자, 우리 코스닥 시장에서 에코프로가 지금 뭐 힘을 많이 못 내고 있지만 그래도 앞으로도 기대할 부분들이 분명히 있다. 다만 오늘 코스피 지수 쪽으로 수급들이 너무 많이 몰려있기 때문에 그 중에서도 엘지엔솔, 그쵸? 잘 보세요. 이 큰 틀에서 가격 이평선 육십이 평으로 한번 잘 보시길 바랍니다. 엘지엔솔 육십이 평에서 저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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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오늘 툭 치고 나오죠? 네, 확인되시죠? 자, 그리고 자, 그 다음에 여기 에, 포스코 홀딩스 오늘 육십이 평 넘어가죠? 오늘 강하게 육십이 평 뚫고 넘어가잖아요. 파란색 선 보이시죠? 그 다음에 삼성 에스디아이 육십이 평으로 지금 진격하고 있죠. 조금 뒤처져 있지만. 예, 그리고 우리 여기 포스코 퓨처엠, 아, 엘지화학부터 볼까요? 엘지화학도 육십이 평 넘어가려고 하죠.
포스코 퓨처엠도 육십이 평 돌파하려고 지금 바둥바둥바둥 하고 있죠. 네, 제가 지금 시가총액 상위 주식들 위주로만 일단 말씀을 드렸어요. 눈에 딱 띄는 게 뭐죠? 육십이 평을 막 넘어서서 돌파하고 있는 우리 엘지 엔솔 대장을 비롯해서 대부분 다 육십이 평 돌파 또는 그쪽으로 근접하고 있다. 돌격하고 있다. 진격하고 있다. 이해되시죠? 네. 우리 코스닥 시장에서 에코프로 볼게요. 육십이 평 넘어가 있죠. 파란색 선. 육십이 평을 제가 보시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상대적으로 먼저 치고 나와 있죠. 오늘, 오늘 다소 좀 강하지 않은 이유를 아시겠어요? 육십이 평보다 밑에 있는 종목들이 지금 막 치고 나오는 거예요. 육십이 평보다 먼저 올라간 종목은 조금 쉬어가는 겁니다. 네. 그래서 육십이 평에서 막 치고 나가는 우리 엘지엔솔, 그리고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먼저 여기서 육십이 평에서 치고 나갔다가 지금 쉬고 있는 거고, 지금 그런 흐름입니다. 네. 자, 그러면 어? 아우, 전문가님 카카오 네이버인데 왜 이차전지 얘기하세요? 이걸 가지고 우리가 힌트를 얻어야 됩니다. 힌트를 얻어야 돼요. 왜냐면 그에 앞서서 우리 이차전지 쪽이 먼저 치고 나갔었거든요. 이차전지 종목들이 먼저 바닥치고 먼저 올랐었거든요. 그리고 네이버 카카오가 줄줄이 따라오는 모양새였어요. 그래서 이들 종목들이 지금 치고 나가면서 육십이 평 넘어가거나 육십이 평에서 막 근접하는 돌격하는 이 흐름들은 어? 네이버 육십이 평 올라선 것과 같은 맥락이에요. 카카오 그러면 육십이 평으로 올라올 수 있겠다라는 맥락하고 똑같습니다. 그럴 가능성이 이제 매우 높아지고 있는 거예요. 무조건 그렇다가 아니라 그럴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고 있다. 그래서 우리, 우리 마이 턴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카카오 네이버 투자 여러분들이 지금 오늘 뭐 좀 약세로 떨어진다고 해서 너무 우리가 실망하거나 아 이거 뭐야 이거 이제 팔고 도망가야 돼? 이런 생각은 하지 않으셔도 된다라는 겁니다. 물론, 물론 오늘의 흐름이 내일도 이어질지 아니면 내일은 카카오 네이버가 돌격해서 치고 나갈지는 내일 지켜봐야 되겠지만, 우리가 하나 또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게 있죠. 내일은 우리, 그러니까 오늘 밤이죠. 오늘 밤에 미국 증시에서 가장 중요한 지표가 나옵니다. 원래 지표죠. 항상 그달 그달 매달 예, 지표가 나오는데 중순경입니다. 전월 물가 지표들이 나와요. 소비자 물가. 네, 지금 예상치를 이렇게 올려드렸습니다. 그런 소비자 물가, 그 다음에 소비자 물가 여기 연, 연간 와이오와이 전년도 대비해서, 그 다음에 전월 대비해서 이렇게 지표들이 나와 있어요.
어, 지금 이 지표들을 볼 때 어, 일단은 어, 전월 대비 또는 전년도 대비해서는 뭐 크게 상승한다 이런 느낌은 없어요. 물가가 그러니까 크게 오른다라는 느낌은 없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 미국 증시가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나? 라고 좀 기대를 해볼 수 있는데, 일단은 이 부분들이 예상치 수준으로 나오든지 아니면 그보다 물가가 떨어지든지 요렇게 좀 나와줘야 되는데, 만에 하나 뭐 물가가 크게 오른다든지 하면 안 되겠죠. 일단은 최근에 국제유가 흐름들을 좀 간단하게 보면요. 예, 여기에서 좀 볼게요. 국제유가 흐름을 보면, 어우 죄송해요. 예, 좀 요렇게 나왔네. 이 멀티 차트에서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볼게요. 이게 크게 뭐 오른, 오른다라는 느낌은 아니잖아요. 예, 유월달에 요거 좀 반등이 나오긴 했는데 뭐 크게 계속적으로 추세 타고 오른다 이건 아니잖아요. 그쵸? 이해되시죠? 지금 어때요? 여기 사월 십이일 날 고점 잡히고 쭉쭉쭉쭉 내려왔다가 유월달 반등 정도 나온 거잖아요. 예, 그래서 지금 우리 그 물가 지표가 뭐 크게 올랐다 떨어졌다라기 하기보다는, 예, 그냥 적정 수준, 예상치 정도 수준으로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는 거예요. 물론 이제 뭐 지금 이 물가가 그대로 국제유가를 바로바로 반영하기보다는, 예, 아무래도 후행으로 반영하다 보니까, 어, 지금 당장의 지표가 아무래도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여기 앞에서 삼, 사월 달 또는 오월 달에 이렇게 떨어지는 지표들이 오히려 반영, 어, 반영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오히려 물가가 어, 되려 더 떨어질 수도 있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다만 이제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뭐 명확하게 지표를 확인해야지 이걸 가지고 뭐 이렇다 저렇다 할 우리가 뭐 감으로 투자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 이 물가 지표가 미국 증시를 흔들 수 있기 때문에, 네, 미국 증시를 흔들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주목하는 것입니다. 자, 신고가 갱신을 이어가고 있는 나스닥 종합 차트인데요. 간밤에도 플러스 일 점 일팔 퍼센트 상승하면서 이렇게 크게 올랐죠. 예, 아직도 여전히 미국 증시는 매도 신호가 안 나오고 있어요. 그쵸? 추세적으로 무너지지 않고 있죠. 그러니까 계속 고고를 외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우리 한국 코스피나 코스닥 지수가 그만큼 바짝바짝 못 쫓아가잖아요. 그래서 아직까지도 계속적으로 우리는 열려있다고 봐야 됩니다. 코스피든 코스닥이든 세게 나갈 수 있다라는 그런, 어, 그런 가능성을 계속적으로 우리는 열어놓고 봐야 돼요. 이것은 꼭 실적뿐만 아니라 실적 좋은 종목이 물론 더 많이 가겠지만 실적, 실적뿐만 아니라 지수가 저렇게 날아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 한국 증시도 어, 좀 더 강하게 치고 나갈 여지가 분명히 있다. 그러면 시가총액이 좀 다소 높은 어, 우리 카카오나 네이버는 예, 그 효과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세력들은 바스켓 매매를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담아야 됩니다. 예. 그래서 카카오 네이버가 지금 이런 모양이라고 해서 투자자님 너무 걱정하지 말자. 어, 결국은 우리 마이턴이 돌아오니까 투자자님 너무 걱정하지 말고, 어, 이달은 결국은 반등의 달. 그래서 사만 육천 원까지 카카오, 그 다음에 우리 네이버는 네, 십팔만 오천 원 예, 반등 회복 기대를 할 수 있다. 여전히 우리는 기대감을 가지고 보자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수급적으로 마지막으로 좀 보면요, 이상 없습니다. 그쵸? 네이버 요렇게 외국인 기관들 매수세 들어오고 있고요. 카카오가 뭐 외국인들은 오늘 좀 빠져나가고 있는데 어, 기관에서 계속 요즘 어, 잘 담아주고 있기 때문에 큰 틀에서 뭐 수급적으로도 문제가 없고, 특히 카카오는 연기금에서 자꾸 받아주고 있잖아요. 연기금에서 며칠 연속인가요? 육 일 연속 순매수로 좀 받아주고 있다. 그래서 좀 긍정적으로 어, 시그널들은 여전히 유지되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카카오, 네이버, 네이버 카카오 우리 주주분들 힘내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